반갑습니다. 코인학회입니다. 자, 오늘도 위믹스 업비트에서 현재 이렇게 좀 굉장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앞전 영상에서 저는 위믹스가 업비트에서 요 바로 거래 지원 종료가 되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도 보시면 좀 시가 대비 대략적으로 한 27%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. 자, 정보의 비대칭이 극심한 코인 시장에서 자, 구독자들에게는 인사이트를 참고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래도 12월 8일 거래 지원 종료가 되지 않는 게 이게 100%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으나 우리의 희망사항이 생긴 것이죠. 그 희망이 생각보다 꽤 높은 확률이라는 점은 현재로 봤을 때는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. 자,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재판관의 성향이 굳이 지금 거래 지원을 종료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했는데, 자, 과처분 관련해서 판결을 내릴 때도 한 100% 거래 지원 종료를 하지 말라고 나온 것은 아니고요. 중간에 또 이 재판관의 생각이 바뀔 수 있겠죠. 사람 일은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우리가 당장 뭐 1분 뒤, 뭐 1시간 뒤 이런 거 모르는 것처럼 사람 일은 모르고요. 그래서 위믹스가 거래 종료를 유예하겠다는 이제 국내 거래소들의 공시가 또 재차 나와준다면은 위믹스의 가격은 현재 요런 가격보다 추가적으로 이 뭐 장대 음봉이 나왔었던 요 가격권까지는 회복을 노려볼 수 있겠죠. 상장 폐지 판결 전까지 거래 지원 종료를 유예를 받고서 그 사이에 위믹스가 입지를 회복한다면은, 자, 위믹스는 폭락적 가격인 바로 요 가격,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요, 여러분들께서 위믹스를 투자를 하려고 사는 게 아닌 gamble을 하시려고 사는 건지 저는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. 자, 물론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은 위믹스 코인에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몰릴 때 이런 자리들에서 단기적으로 치고 빠져나와야지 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할 말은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고 그냥 막연히 수익 낼 것 같아서 나는 이거 들어가서 손실 안 보고 먹고 나올 수 있어, 이런 생각으로 위믹스에 들어가는 행위는 gamble에 불과하고요. 상당히 위험한 매매법입니다. 자, 이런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를 하면 돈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면서도 현재 이렇게 매매를 참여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장기 투자를 하는 것도 큰 돈을 넣으면 안 되고요. 즉 비중을 실어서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왜? 리스크가 여러분들 너무 크기 때문이죠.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비중 실어서 하시면 안 되고, 자, 지금까지 나온 법원의 성향대로 판단을 하자면 아직까지 거래 종료 해지를 보는 게 맞겠죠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위믹스는 거래 종료 해지를 더 높은 확률로 이렇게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들어가시더라도 포트폴리오의 일부분만 들어가시는 게 현재로 봤을 땐 여러분들 현명한 판단이 맞으실 겁니다. 그런데 도대체 왜 업비트에서 위믹스를 사시는 건가요, 여러분들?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글로벌 시세와 30% 차이가 난다라는 문구가 분명하게 적혀 있는데도 말이죠. 타 거래소보다 현재 우리는 위믹스를 30% 비싸게 사고 있다는 겁니다. 그냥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혹시 당근마켓 아시나요? 당근마켓에 장난으로 뭐 1만원 지폐 13,000원에 팝니다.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진짜 그냥 1만원권을 13,000원 주고 사는 겁니다. 13,000원 주고 진짜 사는 거예요. 여러분들 이 업비트에서 위믹스를 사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30%의 폭락 위험을 안고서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트겟에서 한 지금 0.72달러 정도, 하나로 한 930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자, 위믹스라는 똑같은 코인을 업비트에서 이렇게 사시는 것보다 1.5배 정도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겁니다. 자, 결국에는 위믹스 코인 지금 입출금 정지가 되어 있지만 이거는 풀릴 겁니다. 거래소에서 인위적으로 막은 것이기 때문이고, 결국 코인의 가격은 뭐 해외건 국내건 똑같이 균등하게 저는 맞춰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. 현재 업비트의 위믹스 가격은 이건 진짜 거품입니다. 이거는 버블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, 자, 거래 지원 종료가 지금 이렇게 뭐 계속해서 이렇게 없어지지 않고 있는데, 이게 만약에 해지가 되면은 업비트 현재 요 가격보다는 더 이렇게 상승이 나오겠죠. 위믹스가 더 상승을 하겠지만 지금 상황으로서의 업비트의 가격이 다른 거래소보다 거품이라는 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위믹스를 사실 분들은 업비트가 아닌 비트겟에서 뭐 한 1.5배 정도 더 싼 가격에 살 수가 있고요. 여기서 구매를 하시고 입출금 지원이 풀리자마자 그냥 국내 거래소로 넘겨 오셔가지고서 차익 실현을 하는 방향이 저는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하단 링크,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톡방에서 뭐 위믹스를 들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은데 매수 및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으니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빠르게 입장하셔서 대응 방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